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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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스영어.
그거 따지면 70%가 뭐야? 70%가 뭐야? 오늘 형상 안 들어간대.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도 알찬 강의, 영어가 걸림돌이 아닌 디딤돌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면 그 뒷부분에 편집이라든가 이렇게 재밌게 소스 넣어주신 분 계시죠? 네, 왕만두 PD님. 혹시 시간 되시면 여기 위에 가능한가요? 왕만두 PD님의 그 유튜브 채널입니까? 한번 링크도 걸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번에 설명드린 내용은 동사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 자, 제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동사의 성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동사의 성질은 되게 단순하게 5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5가지가 동사의 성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영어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삼형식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주어, 동사, 목적어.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왜 자꾸 이렇게 자꾸 반복을 시키냐면요. 했던 부분이 또 나오고 또 나오는데 거기서 어느 쪽을 포커스를 맞춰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냐에 따라서 문법 용어가 조금씩 달라지는 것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주어가 있습니다. 동사가 있죠? 자, 여러분 동사가 있을 때 이 녀석의 성질이잖아요. 자, 동사가 왔으면 우리가 뭐 찾아야 돼요? 야, 그거 누가 하는 건데? 그 동작을 누가 해? 찾아야 되죠. 의미상의 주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됐죠? 그리고 두 번째, 이 동사가 뭐 있었습니까? 뒤에 오형식 할 때 보셨겠지만 얘가 자동사냐 아니면 타동사냐에 따라서 뒤에 뭐냐? 목적어나 또는 보어를 선택할 수 있다 그랬죠. 분명히 말씀드렸죠. 비동사는 뒤에 뭔가 올 것 같으면 보어가 와야 됩니다. 근데 love라고 하는 타동사 같은 경우는 뒤에 반드시 뭡니까? 목적어가 와야 되는 거죠. 이거 의식하시면서 공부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 동사가 뭐였습니까? 첫 번째 의미상의 주어 있어야 된다는 거. 두 번째, 자동사냐 타동사에 따라서 뒤에 나오는 보어나 목적어가 결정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반드시 와야 돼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그 주어가 만약에 비동사 쓴다. 그러면 I am 쓰는 순간 뒤에 뭔가 없으면 답답하죠. I am 답답하다 그랬죠? 또는 목적어 없어도 이상해요. I love. 이상하죠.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도 고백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얘기해요. Honey, I love. 하지만 또 도망가 버린 거야. 그럼 여자친구 얼마나 답답합니까? 여자친구가 얘기하는 거는 그 목적어가 본인이 되기를 원하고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목적어랑 보어 반드시 와야 된다는 거. 자, 세 번째 부정 가능하다는 거 뭡니까? 주어란 녀석이요. 동사는 할 수도 있고 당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다 안 한다라고 하는 부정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부정 가능하다는 말은 뭐 우리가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 있지 않습니까? 그죠? 비동사나 동사니까 또는 조동사, 그 다음에 일반 동사.
각각 저희가 부정문 만들었던 기억 나시죠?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시제가 있다. 뭡니까? 12가지 시제 있었죠? 기본 시제, 진행 시제, 완료 시제, 완료 진행 시제, 꼭 현재, 과거, 미래 섞어서 총 12가지 나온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시제도 있다. 그렇죠? 자, 부정문. 자, 세 번째고요. 네 번째 시제까지 가능하다. 마지막으로 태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얘가 하는지 당하는지를 뭐 한다 그랬죠? 구분 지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다섯 번째 뭐다? 태죠. 아, 이 태라는 게 뭡니까? 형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능동태와 일반적인 다 능동태입니다. 그리고 수동태 이렇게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동사의 성질 5가지인데요. 이걸 아셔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 여기 나오는 이 동사의 성질이 준동사라고 하는 추후에 저희가 공부해야 될 그 준동사까지 넘어가게 돼요. 준동사가 누굽니까? to부정사, 동명사, 분사라는 게 있어요. 자, 한번 적어드릴게요. 자, 꼭 아셔야 되는 겁니다. 준동사가 뭐있냐면 to부정사, 그 다음 동명사, 그 다음 분사, 요 세 가지입니다. 자, 물론 분사는 현재 분사라고 하는 동사 ing 붙이는 거, 그 다음에 과거 분사라고 하는 동사에 ed 붙은 거. 여러분 동명사는 동사 ing 만듭니다. 그 다음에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에요. 자, 얘들이 왜 준동사입니까? 다 뭘로 만들었어요? 자, 준동사는 전부 다 동사로 만들어요. 그런데 뭐가 없냐? 얘들은 동사는 아닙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동사를 이용해서 다른 명사, 형용사, 부사적인 용법을 쓰려고 만든 거기 때문에 동사는 아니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저기 왜 갑자기 이렇게 헤어지냐면요. 얘네들이 이 동사의 성질 5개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때부터 학생들이 힘들어해요.
어려워요.
사실 딴 데 가면 동사의 성질이라는 건 따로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이건 저밖에 안 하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제가 발견한 거죠. 창조한 건 아니고요. 요 5가지를 이용해서 문법이 나오는데 그게 어디로? 요 녀석한테 넘어가는 거예요. 준동사로 넘어가서 동사의 성질을 설명을 해버리니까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거예요. 부정할 때는 앞에 not을 쓴다, 뭐 to be pp, to have pp 되게 종류가 많습니다. 그거 같이 이해하셨으면 해서 제가 동사의 성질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럼 또 물어볼 수 있겠네요. 우리는 깊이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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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거 좋아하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같이 준동사를 왜 제가 봐야 되느냐? 영어에서 준동사가 비중이 40%예요. 엄청 크죠? 그리고 이 40%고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뭐 동사의 뭐 시제, 뭐 형태, 뭐 오형식, 그다음에 그 능수동태 배우잖아요. 그거 따지면 70%가 70%가 뭐야? 오늘 형상 안 들어간대.
70%가 넘습니다. 근데 걔만 잡으면 어떻게 돼요? 나머지는 살만 붙이면 돼요. 그쵸? 그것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 다섯 가지 성질이 여기 적용이 될 거니까 요 부분을 외우시고요. 제가 추후에 저희가 준동사 공부하게 될 때, 아, 여러분 그때 우리가 배우셨죠? 라고 살짝 언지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동사의 성질, 동사니까 그 동사를 해당하는 주어 반드시 있어야 되고 자동사냐 타동사냐에 따라서 목적어나 보어가 반드시 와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정 가능하고 당연히 시제 있고요. 그 다음에 태도 있다라는 거. 요 다섯 개를 보시면서 기준으로 해서 주어 동사나 문장 구조를 파악하시면 엄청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아, 저희가 동사의 성질 다섯 가지 배우셨죠? 의미상의 주어, 뭐 목적어, 보어 꼭 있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부정, 시제, 태 배웠습니다. 제가 한 가지 예문을 보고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 한번 볼게요. 네, 예문을 보시면요. I didn't want him to be a doctor 이란 문장이 보이시죠? 자, 여기서 한 가지 키포인트가 뭐냐면, 자, 동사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여기 동사가 있고 앞부분에 주어가 있습니다. 보세요. Didn't want. 이게 뭐 있습니까? did라고 하는 과거를 나타내는 시제 보이시죠? 그리고 not이라고 하는 부정입니다. 그러면 뭡니까? 원하기는 원하는데 과거에 원하지 않았다라는 게 동사의 성질 중에 부정과 시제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럼 누가 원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는 게 주어죠. 내가 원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나는 원하지 않았습니다 하면 궁금하죠. 뭐를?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누굽니까? 여기 나오는 him이 나오죠. 그 사람이, 자, 여기 동사 나오고요. 그 사람이 목적어 나왔다. 근데 여기서 끝나도 안 되겠죠. 그니까 뭐 하는데? 바로 to be a doctor 해서 목적 보어에 해당하는 의사가 되는 것을. 자, 나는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의사가 되는 것은 이란 말이에요. 자, 그럼 보세요. 여기 동사라는 녀석이 뭡니까? 의미상의 주어 있어야 되죠. 그리고 부정, 시제, 그리고 태는 뭡니까? 아, 직접 원하니까 능동이다. 그죠? 뭐가? 그 사람이 목적어까지 오는 겁니다. 다섯 가지 보이십니까? 이게 계속 반복이 돼야 돼요. 여기서 벗어나면 틀리는 겁니다. 얘 없으면 말 돼야 안 돼요? 안 되겠죠. 당연히. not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 wanted라고 해가지고 과거 동사만 쓰겠죠. 부정이 아니라. 그죠? 그 다음에 목적어인데, 자, 여기서 준동사에 해당하는 to부정사 힌트가 들어갑니다. 뭐냐면 to부정사가 들어갔어요. 근데 to be에 뭐가 들어갔어요? be동사 들어가 있죠. 네. 자, be동사에서 끄는 이유가 뭐냐면요. to부정사 뒤에 be동사 있잖아요. 그럼 뒤에 뭐 와야 돼요, 여러분들? 보어 와야 되죠. 보어로 올 수 있는 건 누굽니까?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be동사 뒤에는 보어에 해당하는 명사와 형용사가 와야 되는데 비록 be동사지만 앞에 to를 썼다 해서 그 성질이 사라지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준동사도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to be 하면 어떻게 됩니까? 형용사나 명사에 해당하는 보어가 이렇게 꼭 들어가야지만 문장이 완전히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없이 한번 볼게요. 보세요. I didn't want it to be 봐요. 안 끝나잖아요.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문장의 실제 주절의 동사나 아니면 준동사에 해당하는 to부정사도 동사의 성질을 반드시 맞춰서 써야지만이 완전한 문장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되게 좋은 예문이죠? 한번 반복해 보세요. 자, 그럼 오늘 마지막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문장 하나를 보더라도 오늘 동사의 성질 배웠잖아요. 그럼 동사는 누가 하느냐, 아니면 하느냐, 당하느냐, 해, 안 해. 그럼 뭐가 뒤에 이어져야 되는 것들은 필수 요소입니다. 그 기준이 누구다? 동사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의 성질을 오늘 배웠던 거 있죠? 의미상의 주어, 목적어, 보어, 필수, 부정, 시제, 태. 그 녀석들이 준동사에 해당하는 것으로 넘어가더라도 그것이 변하지는 않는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 5가지 꼭 숙지를 하신 다음에 우리가 뭐 문장을 정확하게 쓸 때 한 번 더 응용을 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